자, 정유일주, 아, 안녕하세요. 정유일주 참 하면서도 기분 좋은 일주죠. <laughs> 자, 인터넷 만세력이 나오죠? 무슨 띠 할 때 태어난 연도, 월, 일, 시. 이게 나예요, 주어예요, 주, 메인이에요. 나와 얘의 관계, 나와 얘의 관계, 뭐 이런 식으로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유는 장생이다. 장생이라는 것은 어, 굉장한 아주 호명이에요. 이 정유일주는 아주 호명이다. 음, 물론 <laughs> 또 여섯 자의 노임새에 틀리죠. 제가 별표 해놨죠? 별성자를 제가 일부러 이렇게 해놨어요. 별이라는 거죠. 정화가 별이잖아요. 어, 별. 나는 별이다. 그 뜻이에요. 음. 그리고 유위사종이다. 이제 선명통에서 나오는 거 얘기하는 거예요. 어, 유위사종이다. 절의 산사의 종이다. <clears throat> 발광체다. 불을, 빛을 아주 발한다는 얘기예요. 산사의 반딧불이란 얘기죠. 그래서 상당히 총명하다는 얘기예요. 아주 어, 지혜롭고, 어, 또 일도양단이라는 건 어떤 카리스마, 그러면서도 아주 지혜롭고 자상하고 자애로우면서도 아주 카리스마가 있어요. 등촉화, 등촉화, 이제 불, 불을 이렇게 비친다라는 거죠. 이, 음, <clears throat> 등이 촛불이 이렇게 비틀거리잖아요. 어, 그래서 등촉활이라 그래. 촛불이 비틀거리면서 이렇게 비춰준다. 그러니까 남을 위해서 희생을 참 잘한다. 나 항상 너를 위해서 사는 분. 그리고 뭐 천을귀인도 있고, 뭐 문창귀인, 복성귀인, 태극귀인, 뭐 이런 게 굉장히 많아요. 제가 다 상략한 거예요. 귀인이 엄청 많아요. 특히 말년에 끝내주죠. 어, 그리고 철새계금이라는 건 해결사, 어, 또 영성, 어떤 직감, 그 다음에 남의 일을 해결해, 잘 해결해 준다. 철이라는 건 쇳대로 잔물을 연, 연다는 얘기잖아요. 음, 그리고 도검이라는 건 이제 칼날과 같다. 어떤 일에 있어서 어, 판단력이 칼날과 같다. 이건 제가 현모양처 줄인 거예요. 특히 여성. 정유일주 여성분은 현모양처가 많다. 아주 남편을 시집을 어, 설단생금한다. 어떤 말을 참 잘하고, 그러니까 입으로 벌어먹어서 입으로 금을 취해라. 금은 나한테 재성이 돈이니까. 어, 그런 뜻을 제가 이제 이렇게 줄여서 쓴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아, 산사의 반딧불이고 아주 고요하, 고요하고, 그다음에 천성이 아주 온유하고 지혜롭다. 정유일주 여성, 특히 여성, 어, 아주 부드러움 속에 칼이 빛난다. 멋있잖아요. 음, 그리고 어, 그러나 이런 온후함 속에도 이 금이 노광하잖아요. 금이, 칼이. 그래서 음금이잖아요. 양의 금이 아니고 음, 아주 음한 금이잖아요. 그래서 이 음금이 음화의 작용에 따라서 숙살로 변한다. 숙살, 숙, 숙살, 어, 숙살지기 할 때, 어, 뭐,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숙살지기 할 때. 아, 냉철하다는 얘기죠. 아주 찬기가 냉랭하게 돈다. 한번 돌아서면. 음. 부드럽지만 검의 칼끝이다. 어, 그런 칼날이다. 냉철하고 아주 카리스마 있다. 그런 얘기고, 빛나는 도검이다. 돋보인다. 뭐 일도양단 다 그런 뜻이에요, 그게. 어, 그리고 내가 받는 쪽보다 베푸는 쪽, 특히 시집 식구의 여성들, 남성도 상당히 아주 근면하고 결국 타인을 위한 어떤 결과를 이루어낸다. 정유일주 가까이 있는 분들은 복이에요. 음, 예, 정유일주를 가능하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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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원을 채용한다든가, 뭐, 어떤 내 배우자를 선택한다든가, 음, 뭐, 아주 가능하면 정유일주 좋죠.
정유일주.
아이, 정말 지혜롭고 총명하고 날카롭고 그러면서도 아주 자애롭고, 특히 여성은 현모양처 스타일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음. 재성을 좀 보면은, 재성은 남성한테 여성의 동태, 부인의 동태, 돈의 동태를 뜻하겠죠. 어, 재성은 여기 재성 깔았잖아요. 그러면은 어, 이 장관이라고 그래. 지장간 땅속, 경유, 신유. 그러면은 노광하다고 그래요. 음, 경금, 경금이 또 신금이 나를 만나면 노광해진다. 어, 아주 강해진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어, 남녀 모두 아주 부유하다. 자라온 환경이. 그러니까 내 어머니 아버지로부터 그 근본을 얘기하는 거죠. 본가. 지금 그 보통 어, 좀, 좀 이렇게 좀 후덕하게 잘 자랐다. 어? 부모 덕이 잘 보고 자랐다. 집안이 괜찮다. 어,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재복은 점차 점차 더 강해진다. 물론 신강해야 되겠죠. 그런 게 암시되어 있어요. 그래서 정편재, 정재, 편재를 얘기하는 거죠. 어, 얘는 편재가 돼갖고 얘는 정재가 되겠죠. 편재, 정재. 음, 정편재가 노광하다고 그랬죠. 음, 노광하다는 얘기예요. 강하다, 아주 굉장히 강하다. 어, 노광하고 게다가 생궁이에요. 궁이 내 노인 자리가 생궁은 굉장히 좋은 거예요. 아주 매우 좋은 거예요.
그래서 호명이라고 그랬잖아요. 어, 그래서 어, 여성은 정유일주 여성은 아주 현모양처가 거의 많고, 어, 그래서 정편재가 노광하고 생궁이니까 현모양처도 많고, 또 인연하면서도 어떤 이성에 대한 욕망을 잘 다스려야 된다. 응? 특히 남성. <laughs> 자꾸 남성만 얘기해서 미안한데, 재성은 여성의, 어, 부인의 여자의 동태잖아요. 돈의 동태기도 하지만. 그래서 물론 사주, 어, 약이냐 뭐 죽이냐에 따라서 많이 또 달라진다. 약이라는 것은 바, 내가 밤에 태어났느냐, 내가 낮에 태어났느냐, 뭐 이런 게. 자, 별이, 별은 언제 빛나죠?
밤에.
밤에 빛나죠? 그러니까 약이, 야, 밤에 태어났, 밤에 태어났다면 귀해진다, 그 뜻이겠죠. 음, 그래서, 음, 약이냐 뭐 죽이냐에 따라서 많이 또 달라지겠죠. 어, 뭐 정유일주라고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신약하면서 또 뭐 얘기가 달라지겠고, 음, 관, 재성의 동태, 여자, 어, 부인, 뭐 그런 걸 얘기하겠죠. 어, 정유일주 남성을 얘기한 거예요. 음, 그러면 이제 관의 동태를 말해볼까요? 관은 남성한테 자식, 그리고 나의 직업, 여성한테는 남편의 동태가 되겠죠. 직업과. 음, 그러면 물이 되겠네요. 나를 극하는 거니까. 그러면은, 어, 임수가 되겠고, 그리고 계수가 되겠죠. 자, 이미 나를 만나면 유, 유, 유금. 어, 계가 또 나를 만나면 또 장생이네. 자, 그러면은 이미 유를 만나면 욕종이 되고, 또 병종이 되고, 병종생궁, 욕종생궁이 되겠죠. 음, 계유는 장, 계유는 병종이 되었고, 이렇게 하면 역마가 된다는 얘기죠. 병, 병. 역마. 아프기도 하단, 그 뜻, 그 뜻도 돼요. 어, 이렇게 하면 욕이 되겠고, 욕이라는 거에 뭐 멋내고, 뭐 좀, 음, 사치스럽고, 뭐, 뭐 쓰기 좋아하고, 뭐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욕종생궁, 병종생궁이다. 그러니까 공부 외에 관심 두는 자식을 인연하기 쉽다. 그 뜻, 그 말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식이 동태. 응? 그러니까, 어, 모양 내는데, 그러니까 그런 직업으로 같이, 그런 직업으로 이렇게 후원해주면 좋겠죠. 뭐 연예인, 아니면 뭐 디자인, 뭐, 뭐 등등등 있잖아요. 뭐 많죠. 그래서 그러면서 본인은 또 이제 앞에서 말한 문창귀인, 뭐 학당귀인, 무슨 뭐, 어, 뭐, 뭐, 귀인, 귀인이 엄청 많아요. 복성귀인, 태극귀인. 복성귀인, 태극귀인 이런 건 보통 이제 말년복을 얘기하는 거죠. 또 윗사람 복을 이루고, 천을귀인은 또 굉장히 좋은 거예요. 천을귀인. 어떤 분이 나 천을귀인 같은 거 안 믿어요. 내 사주에 천을귀인이 많은데 난 별로 귀인이 없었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나머지 여섯 자가 중요해요. 그래서 그리고 어떤 직업이냐가 또 굉장히 중요하겠죠. 음, 문창귀는 뭐예요? 학당귀 이거 공부잖아요. 공부를 잘했다. 지금 팔십 대신 정유일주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laughs> 지금 공부할 수 있는 나이 대, 최소한 뭐 이제 제 나이 때 육십 대, 뭐 사십 대, 오십 대, 뭐 이십 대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문창귀인, 학당귀인이 많이 따른다. 공부 잘한다는 얘기죠. 음, 그래. 그건 내가 그렇다는 거지 내 자식이 그렇다는 건 아니죠. 그래서 그러니까 정밀한 업상, 어, 설단생금이라고 그랬죠. 말로 하는 직업, 뭐 말로 하는 직업 하면 성공한다. 뭐 말로 하는 직업 뭐, 뭐 많잖아요. 그런 거 하면은 그런 걸 업상해 두면 좋겠다. 자, 여성의 관은 이제 남편의 동태죠. 처음에는 능력 있고 멋있고 아주 잘생겼고 매력 있고, 뭐 잘생긴 게 이목구비가 뭐, 뭐 배우 누구 뺨치게 생겼다는 게 잘생겼다는 게 아니에요. 저는. 그래서 전체적인 균형과 어, 그다음에 이미지, 분위기 뭐 이런 걸 통틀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남편감을 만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점차 무기력해진다. 그래서 중, 직업이 매우 매우 중요하죠. 남편 덕을 잘 보기는 어렵다. 나는 이렇게 좋은데 음, 내가 오히려 이렇게 좀 후원해줘야 된다. 그리고 그러면서도 정유일주는 변심하고 그러기 아니커녕 어, 시댁 식구와 뭐 남편을 위해서 현모양처다. 그럴 가능성이 높다. 굉장히 아주 남성들이 바라는 여성상이죠. 희생, 자기한테 무조건 희생적인 거. 이 특히 한국 남성들이 바라는 거는 자기한테만 희생적인 것도 이, 이기적인데 자기 집안까지 희생적인 거를 바래요. 특히 나이 드신 분들. 그건 아니겠죠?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덕분 사장님? 괜히 왜 미안해죠?
아니, 요즘 젊은 사람들은 좀 덜 한 것 같아요.
<laughs> 네. 예.
젊은 사람들은.
아니, 그러니까 항상 균형이에요.
음,
그리고 부부는 상호 같아야 돼요.
음, 맞습니다.
안 그래요? 뭐, 뭐, 시댁 식구, 그러면 뭐, 뭐, 처갓집 식구, 그러네. 시댁 식구건 처갓집 식구건 일단 차치하고 너와 내가 일단 잘 살아야죠. 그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음,
그래야 되는데, 우리 좀 나이 드신 분은 뭐, 나를 비롯해서 내 부모 형제, 형제까지 막 이렇게 현모양처를 바라는 거예요. 그거는 참 너무 이기적이고 그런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유일주 여성은 그런 걸 잘 인내해요. 그런, 그래서 자꾸 현모양처라는 거를 강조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가능하면 정유일주 여성분이라면 남성들이 놓치지 말고 꽉 붙잡으세요.
음.
아주 아주 굉장히 현달하고 좋아요. <clears throat> 그렇지만 이렇게 선하고 착해도 해로난망에 놓이기가 어렵다. 해로하기가 어렵다. 남편 덕, 남편의 직업에 따라서 사주에 따라서 물론 다르지만 대부분이 그렇다. 함께 할, 하기가 어렵다. 늙어서. 응? 이거 참 나는 이렇게 착한데 왜 그럴까요? 뭐 이런 거 좀, 좀 참고하시고, 특히 여성들. <clears throat> 그래서 직업이, 남편의 직업이 매우 중요하다. 자, 이제 특히 여성한테 더 중요한 거는 식이다. 관과 식이에요. 여성한테는. 식은 자식을 뜻하고, 뭐 남성한테 건강, 일터, 뭐 처갓집을 얘기하지만 여성한테 자식을 뜻해요. 그리고 어, 여, 어, 여자한테는 관식이 매우 중요해요. 이게 무슨 소리죠? 음, 음?
저 물을 끌어서 이렇게 내려가.
음, 자, 그건 토가 되겠죠? 음. 그러면 이것도 사종생궁이네요. 사종생궁, 또 생종생궁. 음. 자, 이 무토가 나를 만나면은 사종이 되겠고, 기가 나를 만나면은 생종이 되겠죠? 사종 불러왔으니까, 사, 여기 없으니까 현재 사종생궁, 생종생궁 그 말이에요. 어, 그래서 착한 자식이 암시되어 있다. 음? 그러나 덕은 논할 수 없다. 뭐 공부 잘하고 착하고 뭐 잘 나가고 잘 산다고 자식 덕, 그건, 그건 또 얘기가 달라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너 잘 살면 그게 자식 덕이에요. <laughs> 이건 제 말이에요. 음. 그리고 만일 원국에 토가 중증하다면, 원국에 여기 여섯 자 중에 토가 두 개 있다면, 한 개 이상 있다면, 토, 토 이걸 얘기하는 거죠. 토가 중증하다면 남편 덕을 논할 수 없다. 헤어질 수 있을 가능성이 높다. 왜? 식이니까, 상관이니까. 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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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는 왜 그렇게 말을 하냐면, 토는 물을 덮어버리잖아요. 막아버리든가 댐이라든가 뭐 어디 섬이라든가 뭐 이런 거 다 토로 막잖아요. 막아버린다, 방해한다, 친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토가 한 개 이상 어딘가 있다면 남편 덕 더 논할 수 없다, 그 뜻이 돼요. 그래서 해로 난망하기, 난망이다. 아, 게다가 또 식상이 공망이란 말이에요. 공망이 식, 식상이에요. 그래서 그럴 거예요. 그래서 더 하죠. 어, 부의 덕은 논하지 못한다. 게다가 만약에 또 이제 식상 공망이니까 자칫 어, 직업도 어, 유시무종에 끝날 수 있다. 변동이 많을 수 있다. 음? 시작은, 어, 시작은 있지만 끝은 어, 없다라는 얘기죠. 유시무종하다. 음, 시작은 있는데 끝이 없다. 결말이 없다. 그래서 직업 변동이 잦을 수 있다. 그러니 정유 이렇게 호명이고 길명이고 이런 일주일지라도 직업 선택이 매우 중요하니까 특히 내 자녀 중에 정유일주가 있다면 직업 선택에 올인해서 교육을 아예 처음부터 초지일관되게 시켜야 된다.
음.
음, 나머지 여섯 자에 따라 또 많이 달라집니다. 어, 시기공망이라고 그랬죠. 그럼 뭐예요? 진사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진과 사. 그래서 이날 무언가 하지 마라. 공망이라는 거, 이거 빌공짜잖아요. 어, 이건 터져 나간다는 얘기고, 헛되다, 허무하다, 뭐 무의로 끝난다. 그래서 매년, 매월, 매일 달라요. 그래서 진사일에는 뭐 시험 보기, 결혼하기, 뭐 이사가기, 창업하기 가능하면 이런 거 피하는 게 좋더라. 그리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유일주 참 멋지고 아름다운 분 참 많아요. 도움이 되시기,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